어려운 점, 궁금한 점을 쉽고 간결히 설명하는 행정사 No.1 행정 일 번지 이인철 행정사입니다. 지난 이 편에서는 F two ninety-nine 비자의 체류 자격, 체류기간, 그리고 체류 요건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이번 삼 편에서는 F two ninety-nine 비자를 신청할 때 필수인 생계유지 능력, 그리고 한국어, 한국문화 기본소양, 그리고 품행 단정 요건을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생계 유지 능력 요건은 무엇인가요?
예, F two ninety-nine 비자를 신청하려면 신청자가 경제적으로 독립적임을 입증해야 합니다. 자산 요건을 먼저 살펴보면요. 심사 기준은 신청인 본인이 소유한 자산이 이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인정자산을 모두 합산하여 심사를 하는데요. 인정자산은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예금, 적금, 뭐 증권 등의 금융재산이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의 소유 임대를 위하여 자산 소유자가 충당한 금액이 있죠. 그리고 신청일 기준으로 육 개월 이상 계속 보유하고 있는 예금, 적금, 증권 등의 금융자산만을 인정하고요. 소멸성 보험은 현금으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요. 인정이 안 됩니다. 그리고 신청일 기준 육 개월 이상 계속 보유하고 있는 자산만을 인정하고 대출 금액을 제외한 순자산을 기준으로 산정합니다. 그리고 연간 소득 요건도 중요합니다. 심사 기준은 신청일이 속하는 연도에 이전 일 년간의 소득이 되는데요. 배우자의 소득은 합산이 안 되고요. 신청인 본인의 연간 소득만을 기준으로 심사합니다. 기준 금액은 전년도 연간 소득 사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것은요, 세무서가 발급한 소득금액 증명을 기준으로 심사를 하고요. 전년도 소득금액 증명이 발급이 불가할 경우에는 전전년도 소득금액 증명을 기준으로 합니다. 인정되는 소득 종류는 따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경제활동을 계속 지속하고 있어야 됩니다. 신청일 현재 신청 당시에 체류 자격에서 허용되는 생계유지 활동을 계속 하고 있어야 합니다. 취업이나 사업체 운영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자산, 소득, 경제활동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부족하면 신청이 거절될 수 있으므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한국어와 한국문화 기본소양 요건은 무엇인가요?
예, F two ninety-nine 비자는 한국 사회 적응 능력도 평가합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 이상 교육을 이수해야 되고요. 그리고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전평가에서 팔십일 점 이상 취득하면 됩니다. 그리고 국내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이상 졸업하면 되고요. 또 국내 대학 또는 대학원, 기능대학 중에서 어느 하나를 졸업하셔도 됩니다. 중고등학교 입학자격 검정고시 또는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합격하시면 되고요. 이 모든 조건 중에 하나만 충족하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 소양 요건 심사가 면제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과거에 한국어 능력 입증 서류를 제출해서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 이상 교육 이수에 준하는 한국어 능력을 입증한 경우에는 면제가 되고요. 그리고 국내 출생, 대만 화교 또는 대한민국 국민이었던 자는 심사가 면제됩니다.
그럼 품행 단정 요건은 어떤 것을 심사하나요?
예, F-2-99 비자는 범법행위와 과거 기록을 심사합니다. 여기에서 어떤 것을 심사한다기보다는 체류자격 변경 억제 대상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거기에 해당되지 않으면 됩니다. 신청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자, 그리고 신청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출입국 관리법을 삼 회 이상 위반한 사람 중에서 통고처분 금액의 합계가 오백만 원 이상에 해당하는 경우는 안 됩니다. 그리고 신청일 기준 삼 년 이내에 대한민국 법률을 위반해서 삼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은 경우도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 삼 년 이내에 허위 서류를 제출한 경우도 안 되고요. 입국금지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도 안 됩니다. 범죄를 저지른 경우 등 대한민국의 안전보장과 질서유지, 공공복리, 그리고 기타 대한민국의 이익을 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로 인정되는 경우도 안 됩니다. 그리고 특정 강력범죄 및 협박, 공갈, 사기, 보이스피싱, 마약, 성폭력 관련 범죄로 외국에서 형을 선고받았거나 그 이외의 범죄로 외국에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의 집행이 종료되거나 그리고 집행정지를 한 날부터 오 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사람도 안 됩니다. 그리고 신청일 기준 세금을 체납한 경우에도 안 됩니다.
요건이 까다롭네요. F two ninety-nine 비자의 좋은 점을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예, 이전 편에서도 설명해 드렸는데요. F two ninety-nine 비자는 본국에 있는 배우자와 함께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F five 영주 자격의 기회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칠사는 F two ninety-nine 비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번 편에서는 F two ninety-nine 비자 신청할 때 필수인 생계유지 능력, 한국어 문화, 그리고 품행 단정 요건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음 사 편에서는 F two ninety-nine 비자를 신청하기 위한 제출 서류에 대해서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F two ninety-nine 비자는 장기 체류와 안정적인 생활을 위한 비자인 만큼 요건을 하나라도 놓치면 신청이 불가합니다. 철저한 준비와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행정 일 번 정사는 장기 체류 비자와 관련하여 철저히 준비합니다. 행정 일 번 정사는 고객의 일을 내일처럼 성실히 최선을 다합니다. 언제든지 전화, 댓글 등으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정 일 번지였습니다.